그 레벨업 해준다고? 아, 파워캐 깨고 있어요? 어, 그러면 좀 잘 죽는 편이죠, 그죠? 어. 그때 이제 테섭에서, 아, 물론 이제 귀서를 먹고 뭐 선무공신을 만들면 되지만, 그 당시 테스터, 테스터 계정에는 장수를 좀 지급을 해줬거든요. 장수나 환수, 아, 장수, 신수, 흉수 이렇게, 어, 지급을 해줬었는데, 그때 이제 탱커로 쓸 수 있는 게 혼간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혼간지를 가지고 갔죠, 이제. 어, 돌쇠를 잡으러 가는데, 힐러가 없으면 혼간지의 소환지는 한 이십 초 이상 버티기가 힘들더라고요. 어. 장수를 줬었죠. 어, 지금은 안 주는데 장수를 줬었어요. 어, 지금은 이제 그냥 아예 직접 다 키워야 되는 그런 걸로 바뀌었고, 옛날 방식으로 돌아간 거지. 어, 옛날 방식. 옛날 테스트 서버가 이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옛날 방식이랑 지금 방식이랑 좀 섞인 거거든요. 옛날에는 테스터가 개방형이었기 때문에 아무나 테스트 서버를 할 수 있었는데, 이, 지금 방식은 선발제로 바뀌었죠, 그죠? 선발제로 바뀌면서 원래 신수, 흉수, 아이템, 뭐 장수 다 지급을 해줬는데, 지금은 선발은 하는데 지급하는 건 아이템만 줘요. 어, 아이템만 주고, 어, 매 기수마다 이제 채점을 통해서 일정 기준 이상이 되는 사람은 다음 차수 때 보상을 좀 더 주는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근데 뭐 저는, 어, 이제는 안 하죠. 테스트 서버를 잘 안 하게 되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테스트 서버에서 시간 쓰는 게 너무 아깝다. 어차피 초기화 될 건데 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과거에는 이제 저도 그렇게 막 가진 게 없는 때였으니까 테스트 서버에서 뭐 신기하다, 와 이거 장수 이런 것도 쓸 수 있고 귀서도 되게 많고 그런 기분으로 테스트 서버를 했었는데, 지금은 테스트 서버를 하면 제 아이디만큼 키우기까지가 더 오래 걸리죠. 어. 그냥 내 아이디 하는 게 낫지. 정말 많이 성장해. 근데 진짜 딴 거 없어요. 거상은 그냥 꾸준하게 하다 보면 뭐 저만큼 하겠죠. 저처럼이 아니라 저만큼은 하겠죠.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꾸준하게 거상을 해왔어요. 그러니까 뭐 몇몇 분들 보면은 사냥은 경험치 이벤트 때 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그렇게 하면 성장을 되게 할 수가 없거든요. 조금씩이라도 어, 그 사냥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레벨업을 조금 조금씩 정말 꾸준히, 어, 급하게 막 마음 먹고 내가 본캐 만렙 오늘 딱, 어? 아, 오늘이 아니지. 한 달 안에 딱 찍겠다. 그럼 한 달 안에 찍고 나면 사실 사람이 되게 공허해지거든요. 근데 뭐 해야 되지, 이제? 근데 본캐 만렙 찍으면 참 거상이 쉬워질 것 같았는데 찍어보니까 뭐 별거 없죠, 그죠? 어. 그럼 또 이제 새로운 목표를 찾아야 돼요. 찾기 위해서 또 파란만장 거상 기웃거리겠죠, 그죠? 야, 이거 괜, 야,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러면서 막 보기도 하고, 그죠? 어, 어서오세요, 박스님. 아, 화면이 끊기세요. 어, 이게 아무래도 화질을 좀 좋게 하다 보니까 좀 끊기는 것 같은데, 많이 끊긴가요? 어디서 혹시 보세요? 이게 아프리카 스튜디오, 아니, 그 뭐야, 아프리카 플레이어로 보시면은 안 끊기고, 그 외부로 보면 좀 끊긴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저도 이제 외부로 하는 화면을 보면서 방, 하고 있는데, 외부로 하는 이, 이거는 아무래도 좀, 조금 끊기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근데 플레이어로 보면 안 끊긴다고 하더라고요. 그 아프리카에서 하는, 설치해서 보는 거 있죠. 이게 화질을 못 따라가요. 웹으로 보는 게. 그리고 이게 보면은 일부 모바일에서는 또 재생이 늦을, 늦을 수도, 늦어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말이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어. 있다고 설명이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제가 아프리카 스튜디오를 안 쓰고 아프리카로 방송을 하고 있어요. 어. 유튜브 혹시 보시는 분들은 아마 지난주 방송 녹화분이 그 전에 있던 것보다 화질 조금 더 좋다라는 생각이 혹시 안 드시던가요? 음, 천팔십까지 화질이 올라갔는데, 어, <laughs> 그래서 지금 그게 인코딩 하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오래 걸리고 업로드 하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어, 보시는 분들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화질을 최대한 좋게 뽑으려고 여러 가지를 알아봤어요.
전투는 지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이런 기능이 있더라고.
저의 계속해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화질은 좋을수록 더 보기 편하니까. 이게 아프리카 문제라기보다는 그러니까 그 거상 자체는 원래 되게 옛날 게임이라서 높은 화질로 내기가 참 힘들죠, 그죠?
이게 바로 저의 방법이죠.
최대한 그래서 할 수 있는 만큼 뽑아내는 거지. 근데 참 보면 거상은 그런 걸 보면은 전에도 제가 한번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 최적화가 잘 안 된 게임 같아요. 오래된 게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거상이 씨피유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는 게임인 거로 되게 유명하죠, 그죠? 어, 물론 거상 때문은 아니고 이제 그 뭐냐 저 엠프로텍트라 때문에 라는 말도 많은데,
てやんで。
좋은 건 아니거든, 사실 그게. 이 정도 사양인데 씨피유를 많이 잡아먹는다, 이거는 뭔가 어딘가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런 걸 개발자가 해결을 해주, 해줬으면 하는데. 자나, 뭐하나.
머리 한쪽이 없어서
요거 백팔십이 되면 그 이제 직접 사냥을 하러 갈 겁니다. 이제는 쩔은 이제 됐고, 어, 이제 일, 레벨 일부터 얘를 백팔십까지는 쩔로 키울 생각이었거든요. 쩔로 키우고, 키워줬으니까 이제, 어, 쩔 받은 값을 해야지, 지가 이제. 그래서, 뭐 어디를 갈까 생각 중인데, 돌쇠를 갈까, 어렵게를 갈까 좀 생각 중이에요. 어.
오 번, 사 번, 이 번.
음, 그쵸. 혹시 다른 방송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벅스님? 아, 다른 방송은 안 끊겨요. 그러면 제가 문제인 거 맞아요. 음. 그, 지금 아프리카 플레이어로 보고 계신 거 맞죠? 인터넷으로 말고 아프리카 플레이어로. 나는 괜찮던데, 전에 보니까. 전에도 한 분이 끊긴다고 하셨었는데, 근데 그분 말고는 다 된다고, 다 잘 된다고 하셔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러, 그러게 넘어갔는데, 아, 그래요? 어떻게 해야 되지?
저는 지치지 않습니다. 저의 용기는 계속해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남쪽을 담당하는 주자가
개종용차는 진짜 좋아요. 저도 이제 그, 때, 그, 어디냐, 어, 진캐명캐 때 개조응용차를 보고, 솔직히 저는 아무 생각 없었거든요. 개조응용차에 대해서. 아, 그래, 뭐 어차피 장수, 뭐 격수, 좋아봤자지. 라는 생각을 했었, 했었거든요. 근데, 어, 괜찮더라고. 생각보다. 그리고, 어차피 제가 이제 흑용차가 주막에서 자고 있었으니까, 자는 흑용차 놔둬서 뭐 할 겁니까, 그죠?
꺼내서 이제 개조해주고, 또 이제 보면은 저도 용병창이, 용병창에 보면은 용병이 거의 없죠. 이제 음양사 하나 남았는데 아마 이 음양사 이 친구도 흑룡차가 만렙이 되면 은퇴하겠죠. 그러면 내 염력사하고 음양사는 레벨 일 때부터 저하고 함께한 애들인데 이제 은퇴해야지. 걔네는 은퇴하고 주막에서 서로 쎄쎄쎄하고 놀아야지. 쟤네가 이렇게 젊어 보여도 저하고 이제 몇 년을 함께한 용병들입니다. 레벨 일부터 제가 직접 키운 거기 때문에. 음, 맞아. 핵폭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데미지 격수용으로도 쓸 거지만 어, 당연히 주박도 생각을 하고 만드는 거니까. 개조 보왕미조, 개조 흑룡차, 이거는 뭐 하나쯤 만들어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저항도 더 올라가니까.
고양이여, 저쪽으로 가자.
그리고 지금까지는 사천왕이 이제 그 전부 마법 계열이었지만 앞으로 나올 사천왕이 타격 계열이지 말라는 법은 또 없거든요. 어, 물론 기린이 마법 계열이었으니까 사천왕이 당연히 마법 계열이어야 돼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어, 그거는 아니고 그건 이제 어디까지나 에이케이 마음인데 또, 어, 아무튼 그래서 이제 타격 계열 쪽도 어, 준비를 좀 해두면, 그 허영갑주도 준비를 좀 해두면 나중에 또 도움이 될 테니까. 아, 발석고도 아, 십 년 하셨어요? 아이고, 오래되셨네. 저 같은 경우에도 용병을 다 직접 키워서 거의 쓰기 때문에
남쪽을 담당할 주병.
뭐 이제 신수 같은 거야. 제가 이제 석상을 세 개를 만들 만한 그런 여력은 안 되니까 그냥 사서 이제 하는 편이었고, 장수나 용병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진짜 하나씩 다 키웠죠. 레벨 이부터 키워가지고 어, 백종도 저는 제가 직접 항상 다 했고요. 제가 백종 장수가 많은 편은 아니지만, 야, 이제 그래도 꽤 있네. 나도 백종 장수가 옛날엔 진짜 하나밖에 없었는데, 라시아 하나 있었는데 이제 그 라시아 백종에다가 뇌전차, 개조봉황비조, 개종령차, 벌써 네 명이네요. 그죠? 거기에 이제 예전에 그 아즈미를 제가 백종을 한 게 있었는데 그 팔았댔죠. 어, 그것까지 합치면 다섯, 다섯 명이나 되는데 나도 백종 많이 했네. 야, 그거를 누가 하냐, 이 정신 나간 사람들아 라고 생각했던 게 내가 돼버렸네 이제. 백의종군 처음 나왔을 때, 야, 저걸 누가 돈 주고 하냐 이랬는데 제가 돈 주고 하고 있네요. 그죠? 어, 물론 거상돈으로 산 거지만.
어, 쪼호님 어서오세요. 라시아밖에 없어요. 라시아밖에 없었어요, 저도. 어. 다른 거는 솔직히 필요성을 못 느꼈거든. 근데 지금도 잘 생각해봐요. 사실은 제가 이제 뇌전차나 개조 봉황귀족, 개조 흑룡차를 백종을 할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크게? 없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크게 백종을 할 이유는 없거든. 왜냐면 격수는 다문천왕이 있으니까. 다문천왕 하나만 있어도 사실은 뭐 지상 보스몹도 되고 몰이도 다 되니까 뭐 필요 없거든요. 그리고 뭐 공중도 뭐 사실은 흑룡, 어, 뭐야, 그 청룡이 있다면 굳이 개조 봉황귀족을 뽑을 필요는 없죠. 어. 근데 그렇게 따지고 들어가면 세상에 뽑을 게 하나도 없어. 어. 뭐하러 뽑아. <laughs> 장수는 항상 자기 취향, 어, 애정을 가지고 만드는 게 제일 좋죠. 이 시간에 누가 카톡이지? 음, 별거 아니네요. 아, 저는 지금 칼키 잡고 있습니다. 칼키. 여기가 버려진 해안사원이라고 원래 정말 처음 출시됐을 때 버려졌었는데 패치 한 번을 통해서 굉장히 이제 안 버려진 사냥터가 됐죠. 아, 물론 이제 저희 서버에서는 <laughs> 사람이 많이 없어서 버려진 것 같이 보이는데 여기가 경험치가 꽤 괜찮고 상제도 나쁘지가 않아서 어, 백호 서버나 주작 서버에서는 많이들 사냥을 아마 하실 겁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미트라보다 이제 경험치가 높은 데라서 아, 발석거까지 괜찮죠. 어, 발석거도 괜찮죠. 근데 제가 저, 제, 제 발석거가 말렙을 이제 전직을, 아니, 개조를 시켰더니, 어, 말이 왜 이렇게 꼬이지? 어. 아무튼, 말렙 발석거를 개조를 했더니, 스탯을 한 육백삼십 개인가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는 뭐, 말렙을 찍으니까 사실 백종을 할 필요가 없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육백삼십 개면 제가 이제, 뭐야, 개조해가지고 백종을 한 장수들이 칠백 개를 항상 먹거든요, 스탯을. 저는 항상 칠백 개까지는 딱 먹어야 한다 생각을 해서, 어, 칠백 개까지 딱 먹었는데, 뭐, 개조 발석거는 백종도 안 했는데 육백삼십 개 먹었으니까, 뭐, 비슷하네. 별 차이 없네. 어차피 저는 또 생명력은 안 찍을 거라서. 여기요? 여기 잘 줘요, 여기. 아니, 그리고 여기 생각보다 돈이 괜찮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지국이 아니기 때문에 다문이라서, 막 더 몰이를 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딜 수 있는데, 뭐, 몰이 사냥 되는 분들 여기 와서 그냥 놀면 작살나죠. 돈 되는 거 많이 줘요.
대륙궁도 주고, 대륙궁이 지금 안 보였는데, 여기가 이제 버려진 해안선 자체가 그 얼음, 이거 뭐야, 어디죠? 얼음성. 얼음성도 원래 처음 나왔을 때 버려진 상태였거든요. 왜냐면 얼음성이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얼음성이 처음 나왔을 때는 공격력도 굉장히 높았고 또 스킬 자체가 빙결 효과가 다 붙는 스킬들이라서 아무도 안 간 상태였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막 스킬 데미지 날아오면 그냥 장, 지금도 물론 세지만 작살 나고 막 장난 아니었는데, 어, 패치를 통해서 이제 사람들이 좀 올 수 있게 만들자 해가지고 공격력도 많이 낮추고 드랍템도 많이 조정이 되었죠. 어, 그러다 보니까 똑같이 잘 떠요. 얼음깨 잡으면 많이 뜨듯이 여기도 아이템 참 잘 주는 편입니다. 미트라에 비하면 정말로 많이 주는 편이죠. 미트라는 아무것도 안 주거든. 미트라를 잡으면은 돈이 정말 안 들거든. 음. 기껏 해봐야 요, 요런 거, 요런 거 가끔 주고, 뭐 태양의 요대 정도 주는데, 약값도 안 나오죠, 사실은. 어, 어떻게 보면 미트라 같은 경우에는. 대신 이제 사냥은 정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여기랑 경험치가 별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되게 조금밖에 차이 안 나는데, 체력은 한 반, 십만 정도 더 작나? 아마 그럴 거예요. 어, 그래서, 근데 여기는, 여기는 뭐야, 어. 뭐 경험치도 많이 주고 돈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아, 일각검에서 명왕으로 바꿨더니 신세계예요. 아, 그럼요. 신세계지. 일단 그리고 칼이 생긴 것도 다르니까. 아마테라스 직접 만든 겁니다. 제가 예전에 왜 삼 주 동안 타루 잡은 적 있거든요. 방송, 옛날 방송 보시면은 삼 주 동안 잡으면서 아마테라스 요대를 못 먹었어요. 요대도 못 먹고 반지도 못 먹었는데 먹은 게 있다면 재료. 음. 아마테라스 재료를 정말 많이 주더라고요. 한 삼 주 동안 잡았으니까. 하루에 한 다섯 시간씩 거의 삼 주 동안 계속 잡았는데 재료가 남아 돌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재료를 모아가지고 저희 상관분한테 부탁 좀 드렸어요. 그래서 그 아마테라스 신발하고 장갑을 제가 뽑았습니다. 제가 거상하면서 처음으로, 어, 태왕 세트 이상의 아이템을, 어, 껴봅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요대만 있으면 되니까 아마 또 조만간 타루를 잡으러 가겠죠. 어, 복수전 해야지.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뭐라도 먹어야겠죠, 그죠? 발도술 시전 속도도 빠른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아마 느낌? 착각일 것 같은데, 뭐, 뭐 빠르다고 느낄 수 있지. 음, 맞아요.
근데 제가 다, 혹시 칠지도 제가 다른 영상을 봤는데, 어, 왜 일람 같은 경우에는 검이 전용 무기이기 때문에 검을 꼈을 때 최고 시전 속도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다른 캐릭터들은 검이, 그 남자 캐릭터예요. 남자 캐릭터들은, 다른 남자 캐릭터들은 검이 전용 무기가 아니라서 칠지도를 끼면 최대 시전 속도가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 나만 그렇게 느꼈나? 그래서 그거를 좀 알아보고 싶은데 칠지도는 거래가 불가니까 비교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나중에 칠지도 다른 사람이 만들면 한번, 어, 그래서 물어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일람이, 저도 이제 정말 저는 진짜로 외형 변환용으로 이제 이거를 만든 거거든요. 난 칠지도를 가지고 사냥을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든 건 아니에요. 음. 아, 그쵸, 그쵸. 표창이나 인-, 인형으로 보통 하는 편이죠, 그죠? 근데 만들어 놓고 이제 저도 써봤어요. 음, 천장을 먹기 전이랑 천장을 먹고 난 후랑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 천장을 먹고 나면, 어, 진짜 지금 데미지 뜨는 거 있죠. 만 구천, 뭐 이만 이천 이렇게 뜨는 거랑 굉장히 비슷한 수치로 뜹니다. 어, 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잠깐 보여드릴 건데, 이거 백팔십 되면은 지금, 어, 칠지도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어, 잠깐 보여드리고, 아, 아, 그럼 내가 천장을 먹어야 되잖아. 아, 아까운데, 천장. 뭐, 일단은, 어. 아무튼 이제 그만큼 데미지 자체는 비슷하니까, 스탯 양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사실은 지금 보시면 제가 힘이 사천 정도 되고, 여기서 이제 명왕도가 빠지면 세트 효과도 빠지면서 힘이 굉장히 좀 줄, 줄게 됩니다. 좀 줄어요. 그리고 다문창도 보시면 오히려 스탯은 더 낮죠, 그죠? 사천이랑, 어, 삼천구백팔십이인데 데미지가 다문 쪽이 조금 더 높아요. 어, 천장을 먹었을 때. 천장, 그, 그 말은 천장을 안 먹는다는 말은 똑같은 스탯에서 비교했을 때 눈사태보다 산사태가 더 약하다라는 거죠. 어, 똑같은 스탯을 비교했을 때. 그래서, 어, 천장사를 먹거나 또는 황소인간 이런 그를 이용을 해야, 어, 적어도 다문천왕만큼의 데미지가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칠지도에 너무 환상을 크게 갖지 말라라는 거죠. 뭐 간혹 가다가 뭐 다문보다 좋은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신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써보면은 일단 시전 속도가 느리다는 것 자체가 다문보다 안 좋은 점이고, 데미지 자체도 똑같은, 어, 스탯일 때는 다문천왕이 더 앞선다라는 거, 어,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시간 되면 다, 아, 칠지도도 한번 제가 리뷰를, 음, 쓰려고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렇죠. 사냥사를 먹으면 다문천왕이랑 데미지 자체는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사냥하는 시간은 더 걸린다, 더 걸리지만 시즌 속도가 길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거는 어,